사랑의 힘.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요한일서 4장 10절에서 11절 말씀. 김복남 전도사님은 재활병원에서 30년 넘게 사역하고 계십니다. 하루는 가는 곳마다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만드는 입담 좋고 쾌활한 전신마비 환자 한 분을 목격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분은 30대 초반에 교통사고를 당해 전신마비가 된 분으로 부인과 자녀들을 두고 있었습니다. 전신마비가 되고 나서 처음 3년 동안은 죽고 싶다는 생각만 했다고 합니다. 아내와 아이들에게 짐이 되기 싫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가족의 사랑이 이분을 살렸습니다. 아내는 끝까지 남편을 사랑하며 돌보겠노라고 다짐하고 10년 넘게 몸을 움직일 수 없는 남편을 돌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도 늘 아빠에게 사랑한다고 고백하며 하교 후면 아빠의 기저귀를 갈아주기까지 하면서 돕는다고 합니다. 김복남 전도사님은 이 아름다운 가족의 이야기에서 사랑의 힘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를 사랑해주는 한 사람만 있다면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겠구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아들을 보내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사랑해주시는 한 분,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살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랑하게 됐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주위의 누군가에게 전달한다면 그 사람도 그 사랑 때문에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아름다운 사랑의 전달자가 되지 않으시겠습니까?